또 노숙을 한 오 개월 정도.
노숙이요?
네.
이, 이, 이거 나가도 돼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충주에 와 있는데요.
네.
여기 카사바?
네.
좀 생소했는데 카사바 농장 하신다고 해서 카사바라는 게 우리나라 게 아니죠?
네. 네, 저희 나라 종자가 아닙니다. 보통 카사바는 이제 아프리카나 이제 브라질 그리고 동남아시아에 많이 분포돼 있고, 네.
헉, 하얀색 그런 고구마 같이 생긴 거 갈아가지고.
네, 그게, 예, 맞아요.
근데 그 우리나라 환경이랑 다르잖아요.
네, 확실히 다르죠.
근데 어떻게 재배가 돼요?
일단 재배가 이제 가능하고요. 저희 나라도 아열대 기후를 변화함에 따라 저희 나라에서도 카사바를 이제 하게 되었죠.
아, 근데 카사바가 약간 고구마 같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게 탄수화물인 거죠.
네.
그럼 그냥 뭐 쪄서 먹어요?
보통 쪄서 먹기도 하고 튀겨 먹기도 하고요. 고구마처럼 볶아 먹기도 하고 활용도는 많아요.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
어, 얘는 생으로 먹기 힘듭니다. 왜냐면 껍질 자체에 독성 성분이 있다 보니까 감자도 생으로 껍질채 먹으면은 설사를 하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에 좀 같은 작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어. 아, 아, 아. 음, 그럼 카사바는 꼭 쪄서 먹든지 튀겨 먹든지 열 처리를 해야 된다.
네.
그럼 독소가 사라져요?
네, 독소가 사라집니다. 예.
음, 카사바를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게 되셨는지.
네. 어... 카사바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전에 저기 충청북도 이제 기술원에서 이제 카사바에 대해서 실증 재배 농가를 뭐 선정하고 있다. 혹시 관심 있냐?
선정하고 있다고?
예, 예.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잘 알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찾아보고 조사하다 보니까 사업성으로 괜찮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쪽에 신청을 하게 되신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듣기로 그 신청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전국에서 딱 두 명이 선정됐다.
네.
이게 맞는 말인가요?
제가 뭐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잘 모르겠는데, 네, 거기는
<laughs> 네. 그러면 이게 경쟁률은 모르지만 어쨌든 했을 때 굉장히 기뻤겠네요. <laughs>
약간 얼떨떨해서 뭐 기쁘진 않았어요. 이제 어디다 팔고 어떻게 판매를 하고 카테고리를 어떻게 잡고 이런 부분.
그런 루트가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하게 해줄게, 뭐 종자를 줄게 이런 거예요?
예, 그런, 예, 그런 개념이에요. 그렇게 배정받았으면 제 입장에서는 판매를 해, 해야지 수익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어, 그럼 판매나 이런 건 전혀 정보가 없어요?
예, 본인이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헉!
예.
땅은 그럼 어떻게 해요? 재배할 땅이 필요하잖아요.
예, 구매도 하고, 어, 빌리기도 하고, 예, 그렇죠.
그럼 지금 여기 충북 말고 어디 어디에?
예. 지금 현재 김제랑 해남 쪽에서도, 예,
땅끝 해남요? <laughs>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전화로도 많이 하고 화상회의도 하고 이렇게 하죠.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라는 특수상황 때문에 이제 제한적인 부분이 많아서 아무래도 좀, 예.
어. 네. 아, 신기하다. 제가 약간 그 이미지로 가지고 있던 농사를 이제 업으로 하시는 분의 이미지와는 달라요.
네.
이제 농사 짓는 그 옷 있잖아요. 하고 여기 모자 이렇게 햇빛 가리고 이렇게 이제 들고 나타나셨거든요.
네. 예, 예.
<laughs> 이게 젊은 농업, 농업인이 이제 젊게 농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네.
그죠? 요즘 젊은 세대들이 아, 나 귀농해야겠다 이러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clears throat> 저는 제가 해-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무런 자산이 없다면 진짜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해드려 인맥도 될 수도 있고 농지가 될 수도 있고 기계가 될 수가 있고, 예, 그런 게 아무것도 없는데 들어와서 한다는 거는 맨 땅에 헤딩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산이라고 하면 아, 자본금. 음.
솔직히 얼마나 노력하느냐도 중요한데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카사바라는 게 제가 아는 거는 저 잘 몰라, 몰랐어요.
네. 네.
근데 한번 찾아봤더니 소주를 만든다고.
네, 에탄올 추출이 가능하다고 하죠. 카사바 전체를 봤을 때는 뿌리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식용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반려동물 용품, 고양이 모래라고 하죠. 카사바 모래도 이제 반려동물 용품으로 가능하고, 이 지금 보시면 플라스틱이잖아요.
네.
바이오 플라스틱 원료로 활용이 가능하고, 가능하고.
어, 너무 신기하다.
네.
<laughs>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뿌리를 지금 어디다 써요? 그냥 집에서 먹는 써요?
네, 식용용으로 많이 쓰죠. 보통 저희 밀가루 보시면 글루텐 성분이라고 소화가 안 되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카사바 같은 경우는 글루텐 성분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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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루텐 프리라고 해서 파리 뭐 이런 데 업체에서 이제 빵을 만들 때 일정 부분에 카사바 분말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있겠네요.
흔히 많이 아시는 건 타피오카라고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버블티에 보면 쫀득쫀득한 펄이죠. 그게 이제 타피오카로 만든 건데 그 타피오카 원재료가 좀 카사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젤리 같아가지고 좀 남겼거든요.
네네. 네. 어, 이렇게 뭐 이상한 건 아니고 오히려 그게 소화를 잘 시켜주죠.
음. 와, 신기하다.
글루텐이 없어요. 네.
어, 너, 많은 걸 배워가요.
네. <laughs> 네.
<laughs> 그 수확철은 언제예요? 카사바가?
카사바가 수확철이 보이, 보통 저희가 된서리라고, 서리가 있고 된서리가 있거든요. 근데 된서리 맞추기 전에 수확을 하는데 보통 날짜로 말씀드리면 시월 말쯤에 수확이 돼요.
농장을 하기 전에 뭐 하시다가 이렇게 하시게 됐는지.
아, 또 노숙을 한 오 개월 정도 하고, 네.
노숙이요?
네.
우리가 아는 그 노숙인?
네, 그 노숙. 네. 그러니까 제일 큰 이유는 놀기가 좋아가지고 서울에 가서 일한다고 하고 일을 갔는데 일은 안 구해주고 이십 얼마인가 올-, 가지고 올라가서 탕진을 다 했죠.
그래서 탕진하고 직장 안 구해주고 그러니까 아유 그냥 집에 돌아가기 그렇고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그냥, 예, 있다 보니까 그게 하루 이틀 하-, 그러니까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gasps>
그러다가 그쪽 분들이랑 더 친하게 지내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노숙이 힘든 게 아니라 편안해지는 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와. 네.
예. 익숙한 거에 못 빠져나오니까. 그러니까 일과도 없고 그냥 누가 건드리는 사람도 없고.
그래도 돈이 좀 필요하잖아요. 현장 일하고.
아니요, 못해요. 가면 거의 쫓겨났어요. 널 내가 어떻게 알고 보내주냐 이거죠.
음. 근데 어떻게 너무 인생 역전이다, 이거.
아, 인생 결정이요?
어, 근데 일단은 그 익숙함을 뒤로하고 박차고 나오셨어요.
네. 네.
그런 계기가 있을까요?
네, 있죠. 있는데 그 얘기가 이제 저랑 같이 노, 노숙하신 분 중에 이제 같이 다녔어요.
그, 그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맨날 둘이. 그분이랑 거의 같이 자고 같이 데리고 다니시고 이랬는데 인생 얘기를 좀 많이 들었죠. 근데 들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계속 흘렸거든요. 그때는 아, 지겠군, 뭐 헛소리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 저기 걸어가다가 뭐 티비를 보다가 뭐 방송 프로그램에서 뭐 사람들 열심히 일하고 이런 사진 보니까 참 한심하더라고, 사람이.
음.
그것도 그때뿐이다가 그 저녁 때 뭐 소주 한잔 하자고 하셔서 어제 소주를 구해오셔서 막 얘기하는데 그때 인생 얘기를 다시 들으니까 이게 이제 이게 바뀐 거죠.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싶기도 하고 곰곰이 생각하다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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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가지고 이제 노가다를 나가게 된 거죠. 근데 노가다를 나가도 한 십오 일 동안 일을 못했어요.
음.
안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틈만 나면 새벽에 가서 커피 한 잔 얻어먹을 거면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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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일을 그다음에 보내주고 조금씩 모아서 계획을 세운 거죠.
음.
아, 고시원부터 일단 들어가자. 그래서 삼 일 정도 일하고 삼십만 원에 밥 무제한에 라면 공짜로 주는데, 그러니까 고시원이 있어요.
음.
이제 거기 들어가서 생활을 하면서 막노동을 일쪽으로 하다가 농사 쪽으로도 이제 손을 대기 시작했던 거죠.
음.
예.
아, 농사를 그럼 손대기 시작했다는 게 약간 일당, 어, 어, 어.
예, 일당제로, 예. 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준다. 그래서 그 얘기 듣고 돈 때문에 간 거죠, 처음에.
음.
뭐 숙소도 주고 하니까 막 일을 하다가 그 농장 사장님이 어떤 업체 사장님이 막 얘기하고 있는데 들리잖아요.
음.
막, 어, 뭔가 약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야. 이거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
멋지시네요. <laughs> 일단 박수 한번 쳐드리고.
<laughs>
<laughs> 어, 되게 젊은 나이시잖아요. 네, 너무 궁금한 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인생 얘기도 듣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이게 사실 카사바라는 게 저처럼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네.
이거를 홍보나 이런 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앞으로?
첫 번째로 누구한테 내 제품을 팔 거냐. 그러니까 그거를 선정했으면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마케팅적인 부분을 요소를 가미해서 추진을 하고, 거기까지 됐으면 이제 생산량이나 재배법을 이제 확립시켜서 이제 생산량을 순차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혹시 재밌나요?
음, 처음에는 재미를 많이 느꼈는데요. 지금은 성과를 올려서 좀 희열감을 많이 느끼고 싶어 해요. 뭔가를 하나를 이뤄냈을 때 희열감이 돈 버는 것보다는 그게 더 성취감이 크더라고요.
음. 너무 기대가 되는 농업인이시고 앞으로 더 잘하실 것 같고 유명해지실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어, 하시고 싶은 얘기 혹시 있으면.
음, 나라에서 청년 농업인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 농업인들이 손수 가꾸고 재배하고 직접 수확을 해서 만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먹는 거에는 진짜 정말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 가지로 놀랐는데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다음에 또 모실 기회가 되면 그때는 지금과 변화된 그때의 모습 어떻게 변화됐는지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그런 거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아, 아니요, 아니요. 저 <laughs> 네. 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